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40대 후반의 여성이에요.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어요. 아버지는 회사를 다니시고 엄마는 잠깐 일을 하시다가 저와 동생을 키우려고 회사를 관두셨죠. 엄마는 저희를 키우면서 열심히 저금도 하시고 투자도 하셨어요. 그 결과로 부모님은 저희가 대학에 갈 무렵에 공동 명의의 작은 5층짜리 건물을 갖게 되셨어요. 두 분이 열심히 산 결과여서 저와 동생도 뿌듯했고 부모님도 많이 좋아하셨어요. 저도 부모님처럼 열심히 살아야겠다고 다짐도 했고요. 물론 세상 일이라는 게 열심히 산다고 해서 뜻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 후회는 남기지 않으면서 살자고 생각했어요. 그런 덕에 저는 대학 때 공부도 알바도 후회 없이 할 수 있는 한 다 해봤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어느덧 졸업 때가 다가왔어요. 저는 작곡을 전공해서 외국으로 유학을 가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저는 냉정하게 생각해 봤을 때 제 수준이 작곡으로 먹고 살 수 있는 정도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유학을 다녀왔다고 해서 그 돈을 쓴 만큼 결과를 낼 수 있다는 생각도 안 들었고요. 그래서 저는 유학이나 대학원 진학이 아닌 다른 길을 선택했어요. 바로 돈을 벌 수 있는 음악학원을 차렸어요. 부모님은 저한테 어느 정도는 뒷바라지 해줄 수 있으니 대학원이라도 가라고 하셨지만 저는 그러고 싶지 않았어요. 제가 어느 수준인지 정도는 파악하고 있었거든요. 대학원에 간다고 해서 그렇게 열심히 할 것 같지도 않았고요. 저는 제가 그동안 일하면서 모아놓은 돈에다가 대출을 받아서 학원을 열었어요. 제가 4년제 대학에서 음악을 전공한 원장이라는 걸 중점적으로 홍보했더니 학생들이 점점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저도 학생 한 명 한 명 열심히 가르쳤어요. 학원은 1년이 지나자 학생 수가 굉장히 많아지더라고요. 혼자서는 감당이 되지 않아서 저와 함께 하루 종일 있을 부원장과 시간제로 와서 애들을 가르칠 선생님들 둘을 더 뽑았어요. 이 정도면 젊은 나이에 성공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스스로가 뿌듯하고 매일이 보람찼어요. 저는 학원이 잘 되는 재미에 푹 빠지게 되었죠. 개원하고 4년이 되던 해에는 동네에서 제일 큰 건물에 2층 전부를 계약해서 학원을 옮겼어요. 엄마가 부모님 건물로 들어오라고 하셨지만 저는 부모님 도움 없이 하고 싶었어요. 또 제가 계약한 곳이 위치가 더 좋기도 했고요.
저희 학원의 장점은 무엇보다도 학생들한테 음악의 기본 리듬과 박자 감각을 탄탄하게 가르치는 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나중에 어려운 곡을 하게 될 때도 박자를 세고 리듬 맞추는 걸 힘들이지 않고 곡을 익힐 수 있었거든요. 저는 실용음악에도 관심을 갖고 따로 신디사이저를 공부했고 학원에 실용음악 건반과 보컬 학생도 모집했어요. 그랬더니 의외로 중고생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성인들 중에서도 클래식을 배우러 오는 분들도 있었지만 전자건반 악기를 하고 싶다고 오는 분들도 많아졌어요. 하는 일마다 잘 되니 돈 버는 재미에 더 푹 빠지게 됐어요. 제가 29살이 되자 엄마는 자꾸 선자리를 만드셨어요. 네가 지금이야 젊으니까 돈 잘 벌고 좋겠지만 이것도 한때야. 30 넘으면 시간 금방 가. 얼른 좋은 사람 만나서 가정도 꾸려야지. 돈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평생 혼자 살 거야? 내가 언제 평생 혼자 산댔어. 선 말고 그냥 만날 거야. 30 넘는다고 큰일 나는 것도 아닌데 너무 그러지 좀 마. 제가 젊었을 때만 해도 30이 넘기 전에 결혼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저는 엄마 성화에 못 이겨서 몇 번 선을 봤지만 전부 한 번의 만남으로 끝났어요. 그러다가 학원하는 친구들끼리 만난 자리에서 누가 저에게 소개팅을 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관심 없다고 했더니 그 친구는 그냥 만나보기만 해. 소개팅 한다고 다 사귀고 결혼하는 거 아니잖아. 미정이 너 남자친구도 없는데 심심하지 않아? 편하게 생각하고 마음에 들면 가볍게 만나봐. 라길래 마음이 움직여서 소개팅에 나가게 됐어요. 남자는 막 치과 수련의를 마치고 개업을 앞두고 있다고 했어요. 처음 만난 자리에서 이런 말하는 게 성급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양미정 씨하고 한번 잘 사귀어 보고 싶어요. 라는데 당황스럽긴 했지만 저도 남자가 괜찮았기 때문에 몇 번의 만남 후에 사귀자고 했어요. 제 말을 끝까지 거절하시면 어떻게 해야 하나 되게 마음 졸였어요. 제가 정말 잘할게요, 미정 씨. 라며 어린애처럼 좋아해주니 기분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남자는 개업을 한 지 얼마 안 돼서 많이 바빴고 저도 학원 일이 계속 바빴기 때문에 자주 만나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 쉬는 날에는 꼭 만나려고 노력했죠. 그렇게 한 6개월 정도 지났을 때 남자가 느닷없이 결혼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는 우리가 서로 바빠서 계속 제대로 만나지도 못하니까 차라리 결혼해서 같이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그게 경제적으로도 훨씬 도움이 되지 않겠어? 그 말도 일리는 있는데 갑자기 결혼 얘기를 하니까 좀 당황스러워. 만난 지 오래된 것도 아니고 결혼을 하자는 말을 할 만큼 서로를 잘 아는 것도 아니잖아. 오래 만났다고 해서 다 결혼하는 거 아니잖아. 그리고 난 우리 정도 맞으면 결혼해도 될 것 같은데. 그런 생각 해본 적 없어? 서로 모르는 점이 있다고 해도 그건 차차 알아가면 되는 거고. 라는 남자 말에 정말 고민이 됐어요. 이렇게 계속 만나다 보면 언젠가는 결혼하겠지라는 생각을 한 적도 있지만 너무 준비 없는 상태에서 말이 나오니 잘할 수 있을지 불안했어요. 하지만 남자는 계속 결혼하자고 조르더라고요. 저도 점점 엄마 말대로 30살이 되기 전에 결혼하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던 때였고요. 그래서 결혼을 하기로 결정했어요. 더 나은 남자를 만날 수도 있겠지만 꼭 그럴 거라는 보장도 없으니까 지금 만나는 사람이 제일 좋은 사람이려니 생각했죠. 부모님은 제가 결혼에 관심 없는 줄 알고 계시다가 제가 결혼을 한다고 하니까 두 분 다 많이 기뻐하셨어요. 남자가 치과 의사라고 하니 엄마는 직업 때문에 더 좋아하셨죠. 저희는 양쪽 집에 인사를 드리고 상견례를 가졌어요. 남자 아버지는 목재상을 한다고 하셨고 어머니는 평범한 주부였어요. 여동생이 한 명 있는데 해외에서 공부를 한다고 했고요. 남자 부모님이 생각보다 드센 것 같았지만 선입견이려니 생각했어요. 상견례 후 엄마는 조심스럽게 생각했던 것보다 부모님이 점잖은 분들은 아닌 것 같다. 남자애만 보면 그다지 나쁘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 그래도 집안 분위기 무시 못하잖아. 라고 하셔서 저도 좀 망설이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저희 가족은 고민 끝에 사람을 잘 알지 못하면서 판단하지 말자고 결론을 내렸고 저와 남자는 결혼 준비를 시작했어요. 솔직히 제가 얼마나 더 좋은 집안을 만나겠다고 나 좋다는 사람들을 뿌리치는 게 도리상 아니라는 생각을 했어요. 시간이 흐르고 저와 남자는 결혼을 하게 됐고 신혼생활을 시작했죠. 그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시어머니와 마찰이 생겼어요. 어느 날 학원에 가보니 원장실 앞에 이상하게 생긴 금색 장식품이 걸려있더라고요. 누가 걸어놓은 건지 물어봤더니 시간제로 오는 선생님 한 분이 조심스럽게 아까 제가 오기 전에 어떤 할머니가 원장 선생님 시어머니라면서 이거 걸어놓으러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들어오셨냐고 하니까 원장님 시어머니라고 하고 주인한테 열쇠 받았대요.
시어머니한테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해보니 맞다고 하는 거였어요. 내가 거기 주인한테 얘기 잘 해놨어. 너 좀 잘 봐달라고. 그게 돈을 불러오는 거라니까 잘 걸어놓고 있어야 한다. 어머니, 생각해 주신 건 너무 감사한데요. 그래도 아무도 없을 때 열쇠 받아서 들어오시는 건 저나 다른 선생님들 입장에선 좀 불편해서요. 내가 내 며느리 학원 가는 게 뭐가 어떻다고 그래? 내가 네 시어머니라니까 주인도 얼른 열쇠 주던데 너도 참 별나다. 기껏 생각해서 갔는데 네가 이럴 줄은 몰랐구나. 아니요, 오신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문 열지 않은 시간에 저도 없는데 들어오셔서 그게 좀 걸린다는 거죠. 그리고 저 생각해 주신 건 너무 감사한데요. 앞으로 장식품 같은 건 저하고 의논하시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 말이 그 말이잖냐. 내가 한 게 다 마음에 안 든다는 거잖아. 됐으니까 그만해라. 라더니 전화를 뚝 끊어버리더라고요. 저는 건물 주인한테 시어머니한테 열쇠 줬냐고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주인은 아주 곤란한 표정으로 내가 아무리 시어머니라고 해도 무슨 증거가 있는 것도 아니라 난처했어. 원장님 결혼식에 갔어도 시어머니까지 챙겨보는 건 아니잖아. 근데 하도 길바닥에서 큰 소리로 우기니까 어쩔 수 없이 줬지. 혹시 학원에 무슨 실수라도 했어? 나도 원장님 학원 잘 되고 평판 좋으니까 우리 건물 이미지에도 도움이 돼서 좋은데 문제라도 생기면 곤란하니까 당장 열쇠 바꿔줄게. 그런데 다음에 더 황당한 일이 생겼어요. 제 앞으로 무슨 청구서 같은 게 왔는데 200만 원이나 되더라고요. 시어머니가 학원에 걸어놓고 간 그 희한한 물건 가격이었어요. 그걸 일방적으로 사서 생색은 다 냈으면서 물건값은 저한테 내라는 거였어요. 그럼 네 학원 잘 되라고 걸어놓는 건데 네가 돈을 내야지. 그 돈을 왜 내가 내니? 그게 그렇게 싫으면 네가 반품해. 근데 한번 걸었던 건 반품 안 해준다고 하던데 되려나 모르겠다. 저는 시어머니 사고방식이 너무 이해가 안 됐어요. 아무리 제가 잘 되라고 해준 거라지만 원래 그런 건 돈을 주고 선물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남편도 자기 엄마가 한 일이 당황스러웠는지 엄마가 그러신 거 나도 몰랐네. 나이 많고 세상 물정 잘 몰라서 그러신 것 같으니까 이해 좀 해줘. 어쨌든 당신 잘 되라고 한 일이잖아.
남편 말대로 나이 많은 어른이니 그럴 수 있겠다 하고 이해했어요. 하지만 그 말도 안 되는 장식품 값을 물어야 할 때마다 너무 속이 상했어요. 장식품은 학원에 오는 사람들도 다 너무 이상하게 봐서 상자에 넣어뒀거든요. 그 뒤로 시어머니는 저 없을 때 한 번 더 학원에 오셨고 열쇠가 맞지 않자 제가 열쇠를 바꿨다며 뭐라고 하셨어요. 그때 저는 학원은 회사나 마찬가지라고 열심히 설명했고 시어머니도 못마땅한 눈치였지만 이해하고 넘어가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몇 달 있다가 주말에 시댁에 갔더니 시어머니가 대뜸 니네 학원 인테리어 우리 승희한테 맡겨라. 승희 이번에 회사 들어간 거 알지? 실적 쌓는데 새언니가 좀 도와야지. 어머니, 저희 학원 인테리어 계획 없는데요. 지금도 나쁘지 않고요. 인테리어 해야 되면 학원 며칠 쉬어야 되는데 학생들 수업 계획에도 지장이 있어요. 니네 학원 크고 학생 수도 많은데 뭘 그렇게 애들 눈치를 보면서 장사를 하니? 그리고 학원 며칠 쉬는 게 대수야. 더 깨끗한 환경에서 하면 학생도 많이 오고 다 너 좋자고 하는 건데 뭘 그렇게 사사건건 따지니? 진짜 쟨 정을 붙일래야 붙일 수가 없어. 라며 성질을 내는데 정말 황당했어요. 신우 실적 때문에 인테리어를 다시 하라고 하더니 저를 생각해서 해준다는 말이 저는 너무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거기다가 이제는 남편까지 한술 더 뜨는 거였어요. 시어머니 하는 말에 너무 하나하나 따지고 드는 것도 며느리로서 좀 자기를 돌아봐야 되는 거 아니야? 엄마는 나이가 있고 세상 물정을 잘 모르니까 그러실 수 있잖아. 모르니까 그게 아니라고 말씀드리는 거잖아. 그걸 보고 따지고 든다고 하면 어머니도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지 계속 모르고 맨날 저런 말만 하실 텐데 내가 그 스트레스를 받는 건 괜찮다는 거야? 당신도 어머니 입장에서만 말하고 나한테만 이해하라고 하니까 점점 짜증나. 그렇게 싸우고 얼마 안 돼서 알게 된 사실이 있었는데 시아버지가 목재상을 하시는 게 아니고 건설 현장에 일일 노동자로 나가신다는 거였어요. 일일 노동자인 건 문제가 아니었어요. 저희 집에 목재상을 한다고 했던 것도 이해도 할 수 있고요. 오히려 힘들게 일하면서 자식들을 잘 키우신 게 존경스럽게 생각됐어요. 그런데 그 사실을 알게 된 일이 문제였어요. 시어머니가 시누이 결혼 얘기를 꺼내면서 저한테 혼수장만 하는데 1억을 달라고 하시는 거였어요. 시누이가 대학 때부터 사귀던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이번에 취직을 하고서 결혼하기로 했다면서요. 보니까 시댁 식구들이 전부 제가 1억을 내는 게 당연하다는 표정이었어요.
남편도 마찬가지였죠. 이유는 제가 제일 돈을 잘 버니까 제가 내야 한다는 건데 그게 이해가 되시나요? 당신도 내가 1억 내는 걸 당연하다고 하는데 당신 동생이잖아. 당신이 돈을 못 버는 것도 아닌데 그걸 내가 왜 내? 1억이 애들 장난이야? 하고 싶으면 당신이 해. 나 내 동생 결혼 때도 그렇게 돈 쓸 생각 없어. 항상 느끼는 건데 당신은 매사에 너무 계산적이야. 돈 잘 버는 사람들은 다 그래? 내가 치과를 너무 못 사는 동네에서 하다 보니 크게 돈 되는 환자가 없어서 그런 건데 그것도 하나 못 해줘? 당신 이제 우리 가족이잖아. 가족 중에 돈 있는 사람이 낼 수도 있지. 뭘 그래? 라는데 더 황당한 건 시아버지였어요. 자기가 가게라도 있어야 시누이 사돈집에 면목이 있다며 1억을 못 줄 거면 자기 가게를 내달라는 거예요. 전 그렇게는 못한다고 딱 잘라 말했어요. 그때부터 남편과의 사이도 더 안 좋아졌어요. 저희 부부는 맨날 마주치면 싸웠고 언제 헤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지경이었어요. 무엇보다 시댁 식구들이 전부 저를 이기적이고 자기만 아는 사람으로 몰아붙이는 게 너무 억울한 거예요. 결국 사태는 점점 심각해져서 시누이 결혼식이 한 달 정도 남았을 때 친정에서도 제 결혼 생활이 불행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시댁 식구들의 아나무인도 알게 됐고요. 엄마는 결혼 전에 더 신중할 걸 그랬다며 후회하셨어요. 사람 인상 보고 선입견 갖는 거 아닌 것 같아서 조심했는데 인상이 맞을 때도 있었네. 미정이 너 이혼하고 싶으면 해. 이런 이상한 집에서 나오는 걸 누가 뭐라고 할 사람 있어. 또 있으면 어떠니? 내가 살고 봐야지. 남들 눈이 뭐가 중요해? 내가 전에는 다른 사람들 신경 많이 썼는데 이렇게 되고 보니까 그런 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구나. 미정아, 네 인생이 제일 소중해. 그러니까 정 못 살겠으면 그런 사람하고는 이혼해도 돼. 라고 하셨지만 그래도 너무 성급하게 결정하는 것 같아서 망설여지더군요. 하지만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남편이 친구와 통화하는 걸 듣게 됐어요. 잘 나가는 학원 원장이라고 하길래 소개하는 사람 말만 믿고 결혼까지 했는데 이건 뭐 고집불통에다가 돈 한 푼 내놓을 생각을 안 해. 이럴 거면 내가 왜 결혼을 했어? 이런 사람이 강남에 내 치과 차려놔 주겠어? 친정집에 건물이 있으면 뭐하냐고. 늙은이들이 손에 딱 쥐고 내놓을 생각을 안 하는데 그걸 팔아야 나한테 돈이 들어오든지 할 텐데 그 건물 팔아서 돈 받을 때까지는 어떻게든 이혼만은 하지 말아야지. 그거라도 받아야 내가 이 결혼한 거 덜 억울하겠어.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화가 나더군요. 저야말로 억울한 마음이 들었어요. 남편은 그래도 저를 사랑했으니까 결혼했다고 믿었는데 제 돈 보고 집에 건물이 있으니까 결혼한 거였어요. 배신감 때문에 밤에 잠도 잘 오지 않더라고요. 결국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상담을 하게 됐어요. 저는 그날 집에 와서 짐을 챙겨 친정으로 갔어요. 남편은 제가 집을 나간 걸 알고는 전화로 난리를 치는 거였어요. 당장 오라고 소리를 쳐도 제가 꼼짝도 안 하니까 친정까지 쫓아왔어요. 그러자 엄마가 나서서 남편을 현관에서 못 들어오게 하셨어요. 자네, 우리 미정이 못 만나네. 내가 다 들었는데 자네 우리 집 건물이랑 미정이 학원 때문에 결혼한 거라며. 그렇게 돈을 목적으로 결혼을 해놓고 내 딸을 돈만 하는 이기적인 사람으로 몰아? 나한테서 더 험한 말 나오기 전에 얼른 돌아가. 그렇게 돌려보냈는데 며칠 후 시어머니가 학원에 찾아와서 시누이 상견례 때 참석해달라고 하더군요. 그래도 네가 아직은 형석이 안 사람이잖냐. 우리 집에 와서 며느리 신용이라도 해야 네 도리를 다 하는 거 아니겠어? 하면서 갖은 말로 저보고 상견례 하는 곳에 오라고 하는데 아이들은 가르쳐야 되고 선생님들도 왔다 갔다 하는데 시어머니만 상대할 수 없어서 그럼 그날만 가겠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신이 나서 자기 딸하고 남자친구가 찍은 사진을 보여주더라고요. 니 내 친정이 좀 산다고 우리 알기를 우습게 알았지? 우리 승희 짝은 니네보다 훨씬 부자야. 어디서 잰 척이야? 라며 부탁할 때와는 180도 다른 태도를 보였어요. 저는 잠자코 그 사진을 보기만 했어요. 저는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이혼하겠다고 정식으로 의뢰 요청을 했어요. 그렇게 한편으로는 조용히 이혼 소송을 준비하면서 한편으로는 학원 일을 전보다 더 열심히 했어요. 결혼하고 1년도 안 돼 이혼 소송을 하는 게 너무 속상해서 그걸 잊으려고 일에 열중한 것 같아요. 시간이 흘러 상견례 날이 왔어요. 저는 집 앞에 온 남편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따라갔죠. 상견례 장소에 도착했더니 시댁 식구들은 이미 다 나와 있더라고요. 좀 있으려니까 신우 남자친구 집안 사람들이 들어오더라고요. 남자 집안 사람들은 저를 보더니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너 미정이 아니니? 어머, 네가 이 자리에 어떻게 와 있어? 라고 남자 어머니가 말하자 시댁 식구들은 어리둥절해서 저를 보더라고요. 어머니뿐만 아니라 아버지와 남자 형, 그리고 남자까지 저한테 아는 척을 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삼촌, 숙모. 이런 자리에서 뵙게 됐네요. 찬우도 오랜만이다. 잘 지냈어?
라며 제가 인사를 하자 신우는 당황해서 찬우를 쳐다보더라고요. 우리 사촌 누나야. 근데 누나가 여긴 왜 있어? 잠깐만. 여기 왔다는 건 가족이란 말인데? 그럼 누나 속이고 결혼했다는 사람이 혹시? 라고 하자 다들 놀라서 서로를 보더라고요. 그래 맞아 찬우야. 우리 집 건물하고 내 수입 노리고 결혼한 사람이 바로 이 남자야. 네 여자친구 오빠. 삼촌, 숙모, 혹시 모를까봐 말씀드리는데 아직까진 제 시아버지인 이분은 목재상을 하시는 게 아니고 그냥 건설 현장에 일하러 다니세요. 시어머니는 돈 들어오는 거라고 무조건 학원에 이상한 물건 갖다 놓고 그 돈 저한테 갚으라고 한 그분 맞아요. 그 얘기는 들으셨죠? 찬우 결혼 전에 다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별거 중에도 이 자리에 나왔어요. 남편과 시댁 식구들 낯빛이 확 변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제 팔을 붙잡고서 얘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네가 아무리 요즘 형석이하고 싸워서 사이가 안 좋아도 그렇지 없는 말하고 그러는 거 아니지? 제가 무슨 없는 말을 해요. 그리고 저 이혼할 거라는 거 삼촌네 식구도 다 알아요. 제가 변호사 소개를 어디서 받았는데요. 삼촌이 친한 변호사 알려주셔서 간 거예요. 어떻게 인연이 이렇게 되나 모르겠네요. 찬우야, 네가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보다. 이런 여자랑 엮이지 말라고 내가 나온 걸 보니까. 신우는 그 말을 듣고 파랗게 질려서 막 떨더라고요. 상견례는 시작도 전에 파토가 났고 삼촌과 숙모는 완전히 속았다며 불쾌한 표정으로 그냥 가버렸어요. 시누이는 사촌 동생과 함께 나가더니 싸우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저는 원망스럽게 저를 보는 시댁 식구들을 두고 그 자리를 나왔어요. 며칠 뒤 삼촌 집에서 결혼 이야기는 없던 걸로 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게다가 남편이 세 들어있는 건물 주인이 저희 아버지랑 아는 사이여서 남편은 매일 전전긍긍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도 그럴 게 남편이 몇 달째 월세를 내지 않고 있고 청소도 제대로 하지 않아서 갈등이 좀 있었다는 거였어요. 그걸 아버지한테 하소연하다가 남편이라는 걸 알게 된 거죠. 일이 이렇게 되자 시어머니와 남편은 저한테 몇 차례 와서 빌었어요. 예, 내가 잘못했다. 정말 미안해. 내가 세상 물정을 모르다 보니 이렇게 됐어. 한 번만 다시 생각해보면 안 되겠니?
무슨 세상 물정을 몰라요. 너무 잘 알아서 남들 등쳐먹으려고 하신 분이잖아요. 아드님도 그거 쏙 빼닮았던데요. 그 세상 물정 모른다는 말 저한테 더는 안 통해요. 여보, 내가 정말 미안해. 당신 섭섭하게 했던 거 다 사과할게. 우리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잘 살아보자. 응? 내가 그 말을 어떻게 믿어? 나를 본 게 아니고 그냥 돈 보고 결혼한 사람이잖아. 좋게 이혼해주는 게 나을걸? 안 그러면 우리 아버지도 가만 안 있을 거야. 그제야 포기하고 더는 오지 않더라고요. 이혼도 순순히 제가 원하는 대로 해줬고요. 그 뒤로 남편은 치과가 잘 되지 않아서 접고 건물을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병원을 하면서 뭘 하고 얼마나 험하게 썼는지 벽이 성한 데가 없다고 주인 아저씨가 화를 내더라는 얘기를 전해들었죠. 남편은 시골에 내려가서 치과를 하다가 다른 사람에게 면허증을 대여해 준 게 발각돼서 의사 면허가 취소됐다고 해요. 그 집안도 지방 먼 곳으로 내려가서 어떻게 사는지 소식을 아는 사람이 없고요. 인생에서 큰 액땜을 했다고 생각했어요. 몇 년 뒤 저는 다른 사람과 결혼을 했고 지금은 아들, 딸 낳고 잘 살고 있어요. 사촌동생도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고 잘 살고 있고요. 저야 나쁜 일을 당했지만 그래도 제가 사촌동생 인생을 구한 것 같아 잘 됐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사람이 마음을 곱게 써야 무슨 일이든 잘 풀리는 법인 것 같습니다. 저희 지나온 얘기 들어주신 분들 감사드려요. 지금 힘든 일이 있어도 좋은 날이 올 거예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